지난 댈러스전 충격과 공포의 4쿼터 경기력을 노출하면서 역대급 역전패를 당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분위기 반전이 시급한 그들의 오늘 상대는 5할 승률 이상을 유지하며 서부 컨퍼런스의 복병 자리를 지키고 있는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였습니다. 경기 초반 두 팀의 득점을 책임진 선수는 오랜 동료였던 칼 앤서니 타운스와 앤드류 위긴스였습니다. 위긴스가 미드레인지 점퍼와 back-to-back 3점 슛을 연속으로 성공시키며 골든스테이트의 공격을 이끄는 동안 타운스 또한 골든스테이트의 약점인 페인트 존을 파고들며 상대와의 득점 밸런스를 맞추고 있었죠. 두 팀의 팽팽한 접전이 이어지는 가운데 골든스테이트는 클레이 탐슨 대신 선발 출전한 모제스 무디의 3점과 스테픈 커리의 3점 슛을 통해 리드를 잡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쿼터 막판 분위기를 잡은 쪽은 홈팀 미네소타였고 그 요인은 턴오버 유도 리그 1위 미네소타의 높은 에너지 레벨이었습니다. 마침 골든스테이트는 경기당 턴오버 개수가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팀, 미네소타는 상대의 약점을 공략하며 1쿼터에만 6개의 턴오버를 이끌었고 칼 앤서니 타운스의 15득점 퍼포먼스까지 보태며 흐름을 가져옵니다. 결국 1쿼터는 미네소타의 7점차 리드로 종료되었죠. 한편 경기 양상과 별개로 쿼터 후반 나왔던 조나단 쿠민가의 위험한 파울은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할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한편 2쿼터에도 미네소타의 턴오버 유도 능력은 여전히 빛났습니다. 물론 미네소타 또한 부주의한 경기력을 드러내며 많은 실책을 범했지만 이미 모멘텀을 가져온 미네소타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는 경기 양상이었죠. 이후 미네소타는 디안젤로 러셀의 putback 득점에 이어 fadeaway 점퍼까지 성공시키며 간격을 더욱 벌려나갑니다. 더 이상 흐름을 뺏기면 곤란했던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픈 커리와 게리 페이튼 2세의 3점 슛으로 추격을 시작했고 벤치에서 출격한 데미안 리 또한 득점 지원에 나섰으나 미네소타의 리드 수성 능력은 생각보다 견고했습니다. 칼 앤서니 타운스는 고비 때마다 득점을 적립했고 선수들의 외곽 생산력 또한 골든스테이트에 밀리지 않았죠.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1쿼터 활약이 괜찮았던 앤드류 위긴스의 존재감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직전 경기 4득점에 그쳤던 조던 풀의 부진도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스테픈 커리의 얕은 안조까지 겹친 골든스테이트는 좀처럼 경기 모멘텀을 가져오지 못합니다. 2쿼터 종료 직전 디안젤로 러셀의 재치있는 and-one 플레이는 골든스테이트의 추격 의지를 꺾어놓기 충분했죠. 디안젤로 러셀은 전반전에만 15득점을 몰아치면서 오늘 결장한 앤서니 에드워즈의 공백까지 메워주고 있었습니다. 결국 전반전 종료 시점 미네소타의 리드폭은 12점 차로 벌어지고 말았죠. 3쿼터 시작 후에도 미네소타는 칼 앤서니 타운스와 디안젤로 러셀의 득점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나갔습니다.
반면 경기 내내 끌려다니던 골든스테이트는 어떻게든 분위기 전환을 해야 했고 그들이 믿을 수 있는 선수는 역시 스테픈 커리뿐이었습니다. 3쿼터 8분경 제러드 밴더빌트가 상대 수비에 막힌 상황, 속공을 전개한 커리가 깔끔한 3점 슛을 성공시킵니다. 미네소타 또한 밴더빌트의 컷인 덩크로 응수에 나섰으나 골든스테이트의 3쿼터 수비력은 분명 달라져 있었고 수비에 성공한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의 속공 득점으로 추격에 나섭니다. 이후에도 커리의 활약은 계속되었습니다. 케본 루니와의 handoff 플레이를 통해 3점 슛을 추가하는 커리, 전반전에 좋지 않았던 슛감이 살아난 걸까요? 한편 골든스테이트의 타운스 방면 더블팀 수비는 효과를 보고 있었고 앤드류 위긴스의 속공 득점까지 보탠 골든스테이트는 5점 차로 간격을 좁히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작전 타임 이후 미네소타는 커리의 패스를 강요하며 다른 선수들의 슈팅을 유도하는 수비 전술을 가동했고 이는 골든스테이트의 공격 리듬을 끊어놓기 시작했죠. 이후 미네소타는 벤치에서 나온 말릭 비즐리의 3점 슛과 칼 앤서니 타운스의 driving 레이업으로 간격을 벌려나갑니다. 이 무렵 미네소타는 커리의 공격만 집요하게 견제했고 공격을 풀어줘야 할 위긴스의 야투는 침묵을 지키고 있었죠. 위긴스의 부진이 이어지는 동안 미네소타는 페인트존 득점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하며 주도권을 놓지 않습니다. 물론 골든스테이트의 추격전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3쿼터 4분경 스테픈 커리는 손끝 감각을 바탕으로 and one을 얻어내더니 다음 포제션 속공 상황을 미드레인지 점퍼로 마무리하며 벌써 31득점을 기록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골든스테이트는 추격은 하되 경기를 뒤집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3쿼터에만 16점을 몰아쳤던 커리의 슛감은 떨어지기 시작했고 반면 미네소타는 상대의 지역 방어를 drive and kick-out 패스로 공략하며 간격을 다시 9점 차로 벌려놓습니다. 쿼터 막판 스테픈 커리가 휴식차 빠진 골든스테이트의 공격은 단조로운 1대1 위주의 패턴이 이어졌고 경기 내내 케본 루니를 압도하던 타운스의 득점까지 보탠 미네소타는 3쿼터를 9점 차 리드로 마친 채 종료합니다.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3쿼터 추격전이 크게 의미가 없어진 상황. 물론 아직 점수차와 남은 시간을 감안하면 승패를 예측할 수 없어 보였죠. 그러나 골든스테이트의 4쿼터 경기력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미네소타가 상대의 앞선 수비를 공략하며 득점을 올려놓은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데미안 리가 턴오버에 이어 오픈 찬스마저 살리지 못하며 좀처럼 분위기를 바꾸지 못합니다. 그나마 3쿼터에 팀을 이끌었던 스테픈 커리 또한 해결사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은 마찬가지였죠. 미네소타는 디안젤로 러셀이 특유의 타이밍을 뺏는 돌파를 선보이더니 조나단 쿠민가의 수비 앞에서 step back 3점슛까지 성공시키며 미네소타의 리드폭은 어느덧 16점 차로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간격이 벌어지면 회복이 어려운 골든스테이트는 작전 타임을 신청했지만 타임아웃 이후에도 그들의 단조로운 공격은 계속되었습니다.
스테픈 커리는 off-ball 스크린을 받고도 패스를 전달받지 못했고 다음 포지션 직접 볼을 잡고 3점을 던져봤지만 실패로 끝납니다. 한편 미네소타는 손쉬운 득점 적립을 이어갔고 디안젤로 러셀은 좋은 수비를 통해 데미안 리의 공격 시도를 깔끔하게 막아냅니다. 그러던 종료 5분 59초 전 말릭 비즐리가 3점 슛을 성공시키자 골든스테이트는 빠르게 작전 타임을 신청합니다. 남은 시간은 아직 충분해 보였지만 경기력 반등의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했을까요? 스티브 커 감독은 스테픈 커리를 비롯한 주전 선수들을 모두 교체했고 이것은 골든스테이트의 항복 선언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와중에 자비가 없었던 타운스는 골든스테이트의 골밑 폭격을 이어갑니다. 이후에도 타운스는 득점 행진을 멈추지 않았고 종료 2분 40초 전 39득점을 몰아친 이후 벤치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오늘 경기는 미네소타의 15점 차 여유있는 승리로 종료되었죠. 오늘의 베스트는 칼 앤서니 타운스입니다. 그는 경기 시작 이후 시종일관 매치업 상대인 케본 루니를 압도했고 총 39득점 9리바를 기록하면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오늘의 worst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지속되는 부진을 끊지 못한 채 12득점을 기록하는 데 그친 앤드류 위긴스입니다. 현격한 에너지 레벨 차이를 노출하며 무기력한 패배를 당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오늘 같은 경기력을 이어간다면 그들의 서부 컨퍼런스 2위 수성은 어려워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한편 같은 날 펼쳐졌던 레이커스와 댈러스의 경기에서 루카 돈치치의 좀처럼 보기 힘든 퍼포먼스가 나왔는데요.
Dinwiddie missed it. Oh, Doncic! Man's jam on the follow.
루카 돈치치가 드와이트 하워드의 box out 앞에서 putback 덩크를 꽂아넣습니다. 운동 능력까지 갖춘 루카 돈치치, 이거 정말 귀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